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젠지니어입니다. 일본에서 대학교를 현재 이제 재학 중이신 분들이나 혹은 이제 현재 어, 일본 유학을 준비 중이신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은 군대를 갔다 와야 되죠. 그래서 이 군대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 고민을 엄청 했어요. 아마 이제 일본 대학교 처음 와서 제가 이제 군대 가기 전까지 그 고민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당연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엄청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어느 타이밍에 군대를 가야 하나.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일본 대학교를 진학하거나 했을 때 군대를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일 좋은 거는 대학교를 아예 입학하기 전에 어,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아요. 합격 통지서를 받아놓고 일 학년부터 그냥 바로 휴학 신청해버리고 군대를 갔다 오는 거예요. 아니면은 군대를 다녀와서 일본 유학을 준비를 하던지, 혹은 이제 일 학년을 마치고 다녀오는 게 그나마 제일 나아요. 군대를 미루면 미룰수록 여러분의 일본 생활이 어려울 수 있어요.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보통은 일 학년이나 혹은 이제 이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다 오죠. 근데 그럼 어때요? 갔다 오면은 뭐 한국에서는 복학생 취급해주고 또 이제 선배 취급해주고 또 같이 군대 갔다 온 동기들도 많잖아요, 남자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군대를 갔다 오는 것 자체에 대한 그런 괴리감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많이 없어요. 한국은 그렇게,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다 다녀오는 곳이기 때문에. 근데 일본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군대가 없어요. 당연하지만 남자든 여자든 다 정상적으로 그냥 사 년 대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중간에 군대를 다녀오면은 여러분의 학과 동기 혹은 이제 동아리나 서클, 부활동 동기들은 여러분의 선배가 되어 있어요. 자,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 학년 복학을 했을 때 동기들은, 제 동기들은 사 학년이 되어 있었어요. 자, 이 대학교에서 이 학년과 사 학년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대학교 사 학년은 이제 더 이상 후배들이랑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대학교 사 학년 때 뭐 하죠? 그렇죠. 취업 준비해야죠. 그러니까 일본에서 대학교 사 학년은 거의 대부분 전공 과목이나 혹은 이제 기타 과목 그런 이수를 다 해놓은 상태에서 이 취업 활동에만 전념해야 하는 시기예요. 이제 재미라든지 연구실 활동이라든지 그런 이제 사 학년 특수한 그런 활동 빼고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취업 활동에 전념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대학교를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면서 이제 사회의 맛을 조금 조금 조금씩 보게 되는 그런 시기죠. 그러니까 같은 대학교 학생들이 그냥 그 사 학년 선배들은 그냥 그 일, 이, 삼 학년 후배들은 그냥 귀여운 그냥 후배들? 그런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 대학에서 사 년은 우리 사회에 나가면 엄청, 어, 예를 들면 뭐 정말 부장과, 어, 부장과 신입사원의 그 급의 그 차이인 그 정도 수준이에요. 제가 이 학년에 대학교를 복학을 했을 때 동기들이 다 그 상태였어요. 거의 대부분이 뭐 일부는 유학을 갔다 왔다든지, 이제 어학연수로 뭐 일 년 갔다 왔다든지, 아니면 이제 유년을 해서, 어, 삼 학년인 상태이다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었지만은 아무리 공부를 못하거나 사정이 있어도 이 년을 그냥 그대로 꾸른 친구는 거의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복학을 했을 때 저랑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저보다 이 년 늦게 들어온, 한마디로 제 후배들이에요. 근데 제 후배들인데 그 후배들 입장에서도 이상할 거 아니에요. 아, 느닷없이 군대에서 복학을 했, 해서 왔대. 얜 누구야? 이런 취급을 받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외국인이잖아요. 심지어 일본인도 아니니까 그냥 완전 약간 남이 돼버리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후배들 입장에서도 나, 내가 약간 선배인지 얘가 같은 동기인 취급을 해줘야 되는지 이게 구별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댓말을 해야 되는지 반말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러니까 뭔가 약간 서-, 후배들도 대학이 껄끄러운 거예요. 근데 선배인 내 입장에서도 뭔가 나, 난 나름 선배인데 내가 그 이 학년 후배들이랑 같이 수업을 듣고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선배로서의 뭔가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소속감 없이 정처 없이 그냥 떠돌게 되는 게 현실이에요. 여러분이 대학교를 입학을 하면은 어느 대학이든 그 한국인 유학생회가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유학생의 선배들을 보고 이런 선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처럼 이제 일 학년을 끝나고 군대를 다녀온 선배들이라든지. 그럼 그 선배들이 저 같은 얘기를 똑같이 할 거예요. 아, 야, 일 학년, 야, 군대, 야, 다녀오지 마. 아니면은 뭐, 미루, 어? 미뤄라. 최대한 미뤄라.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또, 어, 선배들은 이제 그런 제가 느낀 그런 소외감, 그런 것들을 똑같이 느끼면서 정말 이제 대학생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어렵고 힘든 거를 여러분들이 옆에서 지켜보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뭔가 그거에서 영향을 받아서 군대를 좀 미루고 싶어 할 수도 있고, 그러나 여러분이 일본 대학교 유학을 왔을 때 왜 군대를 미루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본만의 그 특수한 시스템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대학교를 졸업을 해서 예를 들면 한국으로 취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나라를 가서 뭐 취업을 한다든지 하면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일본은 이 대학교 사 학년 때 취업 활동을 해서 졸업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입사를 하는 게 굉장히 이 체계적인 전반적인 그 시스템, 그 모두가 그걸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아마 이렇게 대규모의 신입사원, 신졸 채용을 하는 나라가 드물 거예요. 한국도 이제 그 신입사원 공채가 많이 없어지고 있잖아요. 일본은 아직 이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본에서 대학을 졸업한 뒤에 취업을 생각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맞춰야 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이 일 학년 끝나고 혹은 이제 이 학년 끝나고 혹은 삼 학년 끝나고 혹은 이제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갔을 때의 그 시나리오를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일 베스트는 입학하기 전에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일본인 친구들, 그 동기들과 같이 룰루랄라 학교 생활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동고동락하면서 졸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메리트가 있어요. 그건 바로 여러분이 만약에 군대를 대학교 입학 전에, 즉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바로 갔다 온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일본 나이로 만 이십 세가 지나서 일본 대학에 입학하게 돼요. 일본에서 이십 세 이상은 성인 취급을 받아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고졸로 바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일본 나이로 이제 십팔 세에서 십구 세 이 연령으로 들어가게 돼요. 즉 미성년자인 연령으로 여러분이 일본 유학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본에 뭐 그 연줄이 있거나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 혼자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일본에. 이렇게 될 경우는 아주 골치 아파요. 미성년자는 혼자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전부 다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해요. 여러분이 혼자서 일본을 왔는데, 자, 핸드폰 필요하죠? 핸드폰 계약하는데 일본에 사는 보호자의 동의를 구해야 된대요. <laughs> 내가 일본에 사는 보호자가 어디가 있어. 또 집 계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집 계약할 때도 어, 그런 보호자의 동의를 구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로 여러분이 미성년자의 신분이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군대를 갔다 왔을 때에는 이 부분이 해소가 된 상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큰 메리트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일 학년을 졸업하고 갔다 왔을 시에는 복학하면 이제 동기들은 이제 사 학년이 되어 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도 아직은 그 동기들을 못 만난 수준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찾아갈 수도 있고, 또 동기들과 같이 이제 수업 이제 듣다 보면 이렇게 지나가다가 마주치면서 인사할 수도 있고 그런 수준이에요. 또 이제 여러분이 그 일 학년 때 친하게 지냈던 그런 동기들은 같이 서로 연락을 다시 하던지, 어, 복학을 해서 연락을 하면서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에요. 이때 여러분은 그 동기들을 잘 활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취업 준비에 대한 정보를 듣는다든지, 혹은 이제 동기들은 먼저 선제적으로 이 먼저 학과 과목을 다 이수를 했잖아요. 그럼 그 학과 과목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이 수집을 할 수가 있죠. 뭐 이거에 대한 정보를 듣는다든지, 혹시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그 친구한테 뭐 이렇게 노트를 빌려받을 수 있고 밥 한 끼 사주면서, 또 이제 시험에 대한 정보 같은 거, 어, 교수의 선생님에 대한 정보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이 하기 나름이지만 어찌되었던 최대한 이제 동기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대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아직 괜찮아요. 이게, 이게 저는 이제 차선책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만약에 이 학년을 졸업을 하고 갔을 때 이게 저는 이제 최대로 미뤄도 되는 어, 길이 길이 그 마지노선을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제 추천하진 않아요. 이 학년을 졸업하고 오면은 동기들은 대부분 졸업을 해서 이미 이제 사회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는 그냥 다른 세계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들한테 이제 의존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복학을 하면은 삼 학년이 되죠. 근데 삼 학년은 이 대학교 사 년 중에 가장 치열한 시기예요. 왜냐? 여러분이 학과 이수도 해야 되고 이수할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이제 취업 활동 같은 거를 위한 그런 인턴 준비 이런 것도 해야 돼요. 이런 것도 같이 하는 게 좋은 시기예요. 방학 때는. 또 이제 동아리나 서클 같은 거 있죠. 그건 이제 삼 학년이 제일 주축이 돼서 삼 학년이 제일 주축이 돼서 열심히 활동하는 시기예요. 삼 학년이 다 리드하고, 사 학년 이제 떠날 사람이니까 아, 군대로 따지면 병제, 병장, 말년병장 같은 거니까 그렇게 열심히 안 해요. 근데 삼 학년이 이제 제일 리드를 하면서 열심히 하는 그런 시기죠. 그러니까 대학교 사 년 중에서 제일 바쁜 시기라고 보면 돼요. 근데 여러분은 이제 군대 갓 졸업해서 군대 물도 안 빠졌어요. 머리도 짧고 막 이제 어 막 이게 어 뭐 합니다? 약간 이런 이런 약간 각 잡고 이렇게 <laughs> 이런 군대 각 빠지 그 물도 안 빠지는 여러분들이 복학을 해서 처음으로 맞닥뜨리게 되는 게 바로 이 전쟁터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가 없죠. 또 또 이제 동기들은 또 이제 모르는 친구들이고 같이 이제 수업 듣는 친구들은 여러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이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약간 소외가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렇지만 이게 그래도 마지노선이다. 여러분이 취업활동에서 준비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다. 삼 학년 끝나고 가서 이제 사 학년 때 복학을 하는 케이스. 여러분이 복학을 하면 사 학년이 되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는 제가 그렇게 많이 보진 못했지만은 이게 미루려면 진짜 끝까지 아주 졸업할 때까지 미루든지 아니면 이제 이 학년까지 이제 미루고 가는 게 보통이지만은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삼 학년 끝나고 가서 사 학년으로 복학하는 케이스, 이거는 최악의 케이스예요. 사 학년 때 복학을 한다? 그러면은 이 취업 준비를 못하는 상태에서 복학을 해버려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문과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면은 그 제미라고 해요. 그 제미, 그 다음에 이과는 이제 연구실로 이제 사 학년이 소속이 되는데, 그나마 이제 삼 학년 때 복학을 하면은 같이 수업 들으면서 얼굴에도 그 저기 후배들 얼굴에도 익혔으니까 그래도 아, 얘 누군지 안다 이 정도지만은 느닷없이 그 사 학년 때 자 연구실 자 제미 발표가 나요. 제미 발표가 나고 그 다음에 연구실 발표가 나요. 완전 모르는 그냥 외계인이 들어오는 거야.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 얘 누구지? 그래서 어, 군대 갔다 왔대. 그래서 에 그래서 어 군대 갔다 왔구나. 어 열심히 하세요. 약간 이러고 <laughs> 되는 거죠.
그냥 여러분 그냥 바로 왕따가 되는 거예요. 일본은 보통 이제 또 사월 달부터 이 취업 활동이라는 게 그 해금이라고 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취업 활동을 그 하는 시기가 돼요. 그러니까 기업에서 자 사월 달부터 자 이제 땡 하면은 자 여러분들이 엔트리 시트 이력서를 다 받고 이제 면접을 준비하고 유월 달에 대부분이 내정이 나오는 게 그 일본의 그 취업 활동의 그 전형적인 그 시스템이에요. 자, 일본 여러분 사 학년 되면 뭐죠? 사월에 복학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학하자마자 취업 활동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력서 쓰셨어요? 엔트리시 쓰셨어요? 면접 준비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요. 전혀 안 된 상태에서 할 경우에는 백 퍼센트 취업 활동은 거의 실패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졸업을 미루고 다음 연도에 취업 활동을 해서 노리는 수밖에 없죠. 그냥 일 년 그냥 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자 그러면은 미룰 때까지 미뤄서 여러분이 졸업을 하고 갔다 온다. 졸업을 갔다 왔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실제로 제 후배 중에 이런 친구가 있어요. 어, 졸업할 때까지 미루고 졸업을 하고 나서 갔다 온 친구예요. 어, 그 친구는 이천십팔 년에 대학교를 졸업을 해서 군대를 이제 제대를 하니까 이천이십 년이 됐어요. 이천이십 년이 됐는데, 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 뭐가 일어났죠? 네, 코로나예요. 그 친구는 이제 일본으로 돌아와, 돌아오지도 못하고 한국에서 전전긍긍 이제 취업 준비를 하다가 겨우겨우 이제 얼마 전에 기쁜 소식이지만 취업을 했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렇지만은 그 친구가 그 낭비하고 허비한 시간이 일 년이 넘게 어, 낭비를 해서 허비를 하고 또 이제 그 일 년 넘게 얼마나 그 마음고생이 심했겠어요. 한국에서 일본으로 돌아오지도 못하고 한국에선 그렇다고 취업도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고생이 심한 그 일 년, 어, 그 시간이 참 어떻게 보면은 아까운 시간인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친구는 시간이 걸려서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취업 성공을 했지만은 또 이제 모든 사람이 그렇게 다 취업 성공을 한다는 그런 보장이 없죠. 그 제 주변에 이제 한국으로 취업을 한다고 돌아갔다가 취업했는데 다시 돌아와서 일본 취업을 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많아요. 여러분들이 다 성공하는 취업 보장이 없어요. 그리고 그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신졸, 그러니까 신입사원 그 신졸 취급을 해주는 게 삼 년 미만, 졸업을 하고 삼 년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군대를 이 년 갔다 오면은 유효기간이 이제 일 년밖에 없는 거야, 유예기간이. 그러니까 그 일 년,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그 삼 년 뒤에 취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군대를 제대를 하자마자 바로 취업 준비를 해서 그 다음 연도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틀 안에서 여러분이 취업 준비를 해야 되니까 굉장히 빡세죠, 스케줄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신졸에 대한 영상을 엊그제 올렸는데 그 영상을 제가 이제 마지막에 그 관련 영상으로 어, 붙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년이 넘어버리면 이제 신입사원 취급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 신졸 카드를 쓸 수 있는 찬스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즉 여러분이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갔다 오면은 제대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요. 그게 가장 큰 리스크죠. 그러니까 리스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그 최대한 그 회피를 하는 게, 빨리 리스크를 회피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리스크를 미루면 미룰수록 그게 안 좋아요. 여러분이 그 리스크를 남겨둘수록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리스크를 회피하는 게 좋아요. 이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이제 병역 이행을 해야 하는 분들이라면은 대학교 입학 전이나 아니면은 일 학년 끝나고 갔다 오는 걸 추천을 하고, 아무리 늦어도 이 학년은 마치고 다녀오는 걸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현명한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제 안전하게 어, 군복무를 마치고 당당하게 또 이제 자유롭게 이제 일본 유학 생활을 어, 즐기시는 걸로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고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이제 일본 취업이나 아니면 또 이제 일본 유학이나 또 이제 일본 문화 같은 거에 대해서 질문이나 의견 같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이상 젠지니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짠해.